네, 안녕하세요. 원쯔입니다. 어, 이번 시즌에 진짜 영상 찍을 게 많습니다. 아주 넘쳐나요, 지금. 어, 뭐 베이비 젠각도 있겠지만 이번에 슈퍼 십칠 호, 그 다음에 울포가 어, 부스트를 받았죠. 살벌합니다, 진짜. 일단 오늘은 십칠 호를 먼저 찍어 보려고 하고요. 일단 십칠 호가 기본 성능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기본으로 댐증 백 퍼센트가 붙습니다. 굉장히 처참한 수준이죠. 요즘에는 거의 삼백 퍼센트가 나오기 때문에 처참합니다. 하지만 직접 배틀에 나설 때 댐증이 구십 퍼센트 해제 불가로 붙기 때문에 얘는 기본적으로 그냥 백구십 퍼센트 받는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에 나오는 캐릭터들 다 삼백 퍼센트 선이잖아요. 그럼 당연히 처참하죠, 댐증 자체가. 그런데 이번 시즌에 Z티어 부스트를 받으면서 댐증이 백이십 퍼센트를 어, 추가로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삼백 퍼센트를 넘겨버리는 거죠. 고로 뭐다? 쓸 수 있다. 영상각이다. 라는 계산에 한번 영상을 준비해 봅니다. 십칠 호만 하더라도 제가 이 당시에 영상도 굉장히 많이 찍었고 굉장히 즐겨 썼었기 때문에 사실 얘 성능은 정확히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바로 그냥 뭐 예열 없이 연습 없이 지티덱에 넣어서 한번 써보려고 하고 있고요. 오늘의 조합은 십칠 호 울포공 울포배입니다. 어, 당연히 리더에다가 울포공을 넣는 게 맞죠. 왜냐면은 이제 얘가 울포배보다 별이 낮기 때문에 힘의 공명을 조금이라도 더 받으라고 울포공을 리더로 넣는 게 맞는데, 일단 오늘의 주인공은 십칠 호기 때문에 그냥 요렇게 한번 넣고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아무 의미 없어요. <laughs> 그냥 네, 그냥 네, 대놓고 오늘은 십칠 호 위주로 한번 써보겠다는 약간의 의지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바로 피브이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판 상대방분 별이 뭐 상당하시네요. 네, 상당하시고, 어, 제가 사실 이번에 그 울포랑 슈퍼 십칠 호랑 영상을 이제 누굴 먼저 찍을지 고민하다가 슈퍼 십칠 호를 먼저 선택한 이유가 바로 저 지긋지긋한 울빠공입니다. 울빠공 때문이에요, 사실. 어, 그 당시에 슈퍼 십칠 호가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 울징조가 판을 치다가 슈퍼 십칠 호가 나오면서 울징조를 완전히 사장시켜 버렸거든요. 네, 이번에도 울빠공을 슈퍼 십칠 호가 완전히 이제 매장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あ とは任せな。勝ってみせぜ。
さすがは孫悟空。
기대로 어, 슈퍼 십칠 호를 먼저 한번 찍어보는 겁니다.
他の雑魚 ども とは違 うらしい。
어, 렉이 왜 이렇게 심하냐, 오늘따라. 어우, 딜 나오죠? <laughs> 딜 나오죠? 이겁니다. 이겁니다. 이거예요. 딜 나옵니다. 렉권인가? 좀 긴가민가 하네요. 렉권인 것 같기도 하고.
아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 울포공이 사실 뭐 가두리가 아니기 때문에 가두리라고 하긴 뭐하지만 아직 쓸 타이밍이 아닌 것 같아서 일부러 강제로 바꿨습니다. 나이스. 아이고, 특수기나 하나 뽑아봅시다. 잡으면 좋고요. 삐삐삐삐삐삐삥. 아, 오! <laughs> 야, 요렇게 각을 준다고? 잡았죠. 잡았죠. 얘는 침 질질 흘리면은 상대방 vanishing도 뺐고 속물을 달아버립니다. 네, 뉴브만이 그냥 바로 잡았고요. 렉이 좀 심하네. 나이스. 렉건 맞는 것 같죠? 이게 물론 서버 렉일 수도 있습니다. 서버 렉일 수도 있는데 그 렉쟁이들, 렉쟁이들의 그 특유의 그 불쾌함이 있어요. 어, 느껴집니다, 이번 판. 뭔가 좀 이 렉 자체가 굉장히 인위적인 것 같은 그 불쾌함이 있어요, 지금. 맞는 것 같죠?
おめえは俺が倒す。
가자.
行くぜ。
일단은 케이오 보호 빼도록 하겠습니다.
ダメだ。
좋아요. 아, 이게 슈퍼 십칠 호의 최대 단점 하면은 손에 특수기가 들어오면은 침 질질 흘리고 싶어서 막 미치거든요. 막 억지로. 아, 억지로 특수기로 맞추고 싶어서 막 발악을 하는데 그게 참 단점이라면 단점이에요, 그죠?
俺が相手だぜ。
나이스. 어, 이거 뭐야. 아, 진짜 미치겠네요.
まとめて。
일단은 요거 한번 빼줘야 될 것 같고요. 나이스. 아, 뭐야. 씨. 아, 렉 때문에 진짜 힘드네요, 이거 이번 판.
あとは僕がやる。
아씨, 뭐야. 게임을 하기가 힘든데요, 여러분. 아, 이러면 영상 올리기 싫은데 이거. 아, 제가 보통 이 정도로 렉이 심하면 영상을 잘 안 올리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 하면은 침 질질 흘리는 것 때문입니다. <laughs> 아, 요즘에 이 아저씨 피지컬 돼가지고 아, 침 질질 흘리는 거 잘 성공할 자신이 없어요. 네. 그래서 그래요. 어, 좋아요.
낭낭낭낭낭낭낭 가자. 아, 또 렉 봐라 진짜. 불쾌합니다. 불쾌해요.
にはさせねえ。
좋다. 아, 진짜 아데베도 안되고 정말. 갑시다. 일단 뉴브만이 잡아주면 좋죠 뭐. 제가 오늘 쓰고 싶은 거는 울포공이 아니라 슈퍼 십칠 호기 때문에. 어, 아 맞다. 아, 자꾸 얘를 까먹네.
間違えんな。おめえの相手は俺だぞ。あ、
좋아요. 아, 이거 얘 렉 맞아. 이 움직임은 렉입니다. 렉쟁이. 요 움직임이 서버 렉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가자. 평타. 아이고, 좋아요 좋아요.
おめえの相手は
아, 아직입니다.
どうなっても知らねえぞ。
아, 특수기가 자꾸 손에 들어오네요. 미치겠네 정말. 이거 유혹이 너무 심한데요? 아, 근데 저 렉권 쓰는 냄새가 나니까 래피를 어떻게든 성공하고 싶은 욕구가 막 올라옵니다 진짜.
大丈夫ですか？頑張って。
평타. 아씨. 아, 진짜 평타 좀 해주시지. 아, 정말. 가자.
あれ
아, 이거 잡았죠. 개시토베. 어, 이걸 못 잡는다고? 다행히 잡았습니다.
焦んなよ。
아이고. 씨. 까비.
ベジータ。
세대 맞아가지고 이제 카드 잠그는 걸로 한번 이번 턴 버텨보겠습니다. 자, 끝났죠? 아, 뭐야, 내가 끝났네? 씨. 아, 정말.
ハメハメ。
상대방 지금 베니시 빠졌어요. 그죠? 갑니다. 래피 갑니다. 렉권쟁이한테 래피 갑니다. 아씨 뭔바.
終わりだ。地獄に落ちろ。電撃地獄だな。
<laughs>
やられちま
아, 좋네요. 네, 너무 좋네요.
この程度とは興ざめだ。
어, 이번 판 상대방 분은 이제 G, 지티 듀오, 듀오라고 부를게요. 그냥 울포공, 울포배 조합에다가 울빡공 조합입니다. 최근에 굉장히 많이 보이는 조합이죠. 이제 어, 투 버티기에 원 케이오 보호, 또는 이제 지티 저 듀오에다가 뭐 뉴브반, 뭐 아니면은 지티 셋, 나머지 한 자리는 이제 뭐 초사이언 쓰리 꼬공이 보라색 걔 나오거나 뭐 이러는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俺はスーパーサ イヤ人
지금 일단 뉴브반이 없으면 슈퍼 십칠 호 쓰기 너무 좋거든요, 그죠?
孫悟空。
야, 바비.
とっとと始めようぜ。あそ
아이고야, 괜찮아요. 근데 사실 뺄 거면 초반에 빼는 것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저거 이제 그 가두리라고 표현하면 안 되고 뭐라 해야 되죠 저걸? 아무튼 저거 <laughs> 저거 왜냐면 마지막 중반 넘어가면 킬각 나올까봐 바꾸지도 못하고 애매하고 뭐 이것보다는 초반에 빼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뭐야, 초반에 너무 맞는데요? 나이스. 아, 렉이 이렇게 심해. 아, 미치겠네요 정말. <laughs> 미치겠네 진짜. 음, 오케이, 막아냈고요. 어우, 아니 뭐 렉이야 뭐야? 렉쟁이야? 아니면 서버렉인지 뭐 알 수가 없네요 판. 아, 이거 아프죠. 이제 바꿔야죠, 바꿔야죠. 이제 십칠 호 써야 돼요. 오늘 십칠 호의 날입니다. 벌써 버티기가 빠지겠네. 좋아요. 자, 가자. 아, 이거 진짜 짜증나네. 아씨. 갑니다. 딸깍. 잡았죠.
をつけてやるぞ。
케이오 뭐 뺐고요. 너무 좋고요. 움직임 없습니다. 캐시토베. <laughs> 미치겠다 진짜. 아, 렉. 이번에 빨라지면 렉, 렉쟁이에요. 렉권쟁이. 상대방 분도 사실 렉이 좀 심해서 뭐 렉권이라고 봐야 될지 모르겠네.
나이스. 좋습니다. 어허.
来いザコディア
가자. <laughs> 아 뭐야 이거 lag, lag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나 이거 컷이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미치겠네.
あとは俺に任せろ。
나이스. 딸깍이죠 이거. 얘는 그냥 난사 누르면 돼요. 바로 갑니다. 오케이, 게임 끝났죠. 저는 슈퍼 십칠 호 어, 울포베가 살아있는데 상대방분 뉴박 그 울박공밖에 안 남아있습니다. 이거 게임 터진 거예요 그냥. 근데 방금 거기서는 사실 울포베를 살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역전을 할 생각이 있다면 약간 이런 거 보면은 그냥 렉권 쓰는 애인 것 같기도 하고. 오늘 전체적으로 대신운이 좀 안 좋네요. 렉권을 좀 많이 쓰지.
大丈夫ですか？
비비비비비비비빙.
頑張って。
피 많이 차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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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뭐 하는 거야?
俺の 邪魔をするなと。
진짜 짜증나네. 아!
さあ来い。
<laughs> 아, 제 피지컬의 한계입니다. 끔찍하네요, 제 피지컬. 네. 아, 진짜 짜증난다. 아니 이거를 못 잡아가지고 진짜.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생각해보니까 그냥 울포베로 막았, 맞았으면 됐네요. 그러면은 아유, 수동 라막 했습니다. 네, 수동 라막 좋구요.
こん
가자.
終わりにしてやる。
가자.
そろそろ死ね。
아이고야, 레피 갑니다.
うん。くらえフラッシュボンバ
<laughs> 야, 아까 전에도 한번 렉, 렉권 쓰는 듯한 사람 만나서 이제 레피를 날렸는데, 오늘 렉권쟁이만 만나면 레피 어, 성공 확률 굉장히 좋네요 오늘.
ー。終わりだ。地獄に 落ちろ。電撃地 獄
아까도 성공했었는데.
この程度とは興ざめだ。
어, 이번에는 지티 듀오에다가 이제 울붕이 나오는 조합입니다. 이제 어, 라막, 그러니까 라이징 견제를 완벽하게 틀어막겠다 이거죠. 울붕이로 상대방의 라, 라이징이랑 궁극기를 견제하고, 그걸 또 삐지바가 나와서 라이징이 샌다고 쳐도 이제 울포공으로 막아버리겠다, 뭐 요건데, 저 조합 사실 저는 생각 못 해봤는데 상당히 괜찮아 보이네요.
あとは任せな。勝ってみせっぜ。
さすがは孫悟空。他の雑魚どもとは違うらしい。
나이스. 어우, 사격딜 들어간다 진짜. 사격딜 들어가네요. 들어가네요. 해야 돼. 아, 극초반에 뺍시다 그냥. 네, 이거 이거 그냥 저는 극초반에 뺄래요 그냥.
まとめて、ハメハメ。
아, 저 공격단, 어, 왜 이렇게 세? 별 낮았던 것 같은데 되게 세네요. 자, 이거 중요하죠. 호짜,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이거 아주 중요한 도카바키였는데 이겨냈습니다. 그냥 난사하는 겁니다. 네. <laughs> 아, 진짜 얘, 얘야말로 그 요즘 시청자분들이 많이 쓰는 그 뭐죠? 그 저 딸깍. 딸깍캐입니다. 딸깍캐 배, 울포배 진짜. 좋구요. 이제 마비 쇼 걸리겠죠? 아, 방금 또 마비였네, 씨. 아, 상대방도 저 딸깍에 지금 제 캐릭터 세 명 다 커져 나갑니다 지금. 아, 울포공이를 이렇게 허무하게 날리네요. 그냥 뭐 대충 해도 이거는 무조건 죽기 때문에 대충 찍겠습니다. 나비. 상대방분 뭐 뉴부반이 없는 조합이라 괜찮죠. 애시토베 마비. 자, 이거 중요한 도카바키죠. 어쩌, 아이고 좋다. 아이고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어우, 딜 나옵니다. 그냥 씁니다. 이거 뭐 라이징 막, 막겠다 이거죠. 아, 뭐야, 수동으로 막아버리시네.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삐삐삐삐삐삐. 일단은 아, 피해야 되는데 이거.
俺も終わりにしてやる。まだまだこんなもんじゃないぞ。
아!
아, 죽으면 안 돼요.
今度はこっちの番だ。
아, 스트레스. 슈퍼 십칠 호 궁 날린 거 너무 큰데요? 다행이고요. 아! 아, 이거는, 아, 여기서 울포베 잡히면은, 아, 일단 오늘 슈퍼 십칠 호 데이니까 바꾸지 않겠습니다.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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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호호호호. 사격딜이 들어가요. 그죠? 좋아요. 오버드라이브를 잘 극한까지 때리고 이제 슬슬 써야 되는데요. 끝날 것 같아요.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망했다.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오케이. 어우, 딜 보세요. 바로 씁니다, 이번엔. 상대방 또 울포베를 바꿀 타이밍이 됐기 때문에 허체무시를 달기 위해서 제가 속도를 좀 올린 거고요, 방금은. 어우. 아, 이게, 아, 이게 안 죽으면 어떡해. 아! 오오오오오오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아. 파파파, 파파파 갑니다. 파파파. 막았고, 막았고. 어, 좋아요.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평타. 평타로 끊어줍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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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바로 써. 나이스. 나이스. 사격. 사, 아, 아. 바로 써, 그냥. 오케이. 네, 요렇게 잡아냅니다. 어, 울트라 둘을 잡아냅니다. 좋아요. 아이고. <laughs> 십오 가세에다가 좋아요 사천이 후, 훌쩍 넘고요. 아, 울포베 울포공이 십사 성. 네. 장비도 완벽하시고, 음. <laughs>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孫悟空、
가자. 어?
究極の人造人間の力を。
좀 십오 가 정도 되면은 좀 뭐 심리전으로 헛배 노리실 줄 알고 일부러 안 피했던 건데 그냥 박아버리시네요.
별이 높아서 찍어 누를 수 있다는 건가? 그렇죠? 씨, 망했다. <laughs> 망했다. 아, 어, 나이스. 어? 아프겠는데요? 와, 미쳤다, 십사성. 와, 십사성 진짜 미쳤다.
来い雑魚ども。
와, 좋아요. 일단은 가자. 가자! 오, 좋아, 좋아, 좋아. <laughs> 날먹 좋구요. 나이스! 어, 근데 왜 이렇게 세, 진짜. 자, 좋아요. 여기까지 좋아요. 어, 뭐야. 갑자기 렉이. 아, 이게 십오가 수준인가요? 한 명 잡히니까 렉 쓰는 건가요, 이거? <laughs> 너무하네, 정말. 음, 평타로 끊어주고요. 아, 망했어요, 망했어요. 다행이고요. 캐시토베. 어, 보죠. 어, 아까부터 엄청 잘하시네. 아까부터 계속 구구구일 뜻이 않나요, 저분? 좋습니다. 좋아요. 음, 가자. 자, 여기까지는 뭐 잘 되고 있습니다. 퉁퉁퉁. 아, 저 특수기 씨 미치겠네. 슈퍼 십칠 호를 남깁니다. 예, 상대방이 십오가시든 뭐 울트라 쌍으로 십사성에도 오늘은 슈퍼 십칠 호 데이기 때문에. 어, 라이징만 아니면 돼. 제발, 제발, 제발. 다행이고요. 나이스! 상대방 지금 긴장하셨죠? 아, 뭐야. 아, 이거 렉이 갑자기. 야, 이거 십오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자, 최대한 때려볼게요. 자, 여기까지고요. 나이스! 나이스. 계속 때립시다. 에, 또 렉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아, 뭐야. 아, 이제 합리적 의심이 들죠, 이제 이 정도면. 내권이라는 이제 합리적 의심이 드는 겁니다, 이제. 좋아요.
좋습니다. 여기서는 최대한 때려주고 필살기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가사 좋구요. 바로 아니 아까 전부터 계속 헛배 잡으러 멀뚱멀뚱 있길래 그냥 바로 필살기까지 연계해 봤습니다. 평타로 끊어주고요. 나이스. 완급 조절 이번에 진짜 좋았다, 그죠? 잡아냈습니다. 여기까지 잡아냈어요. 아이씨, 멀뚱멀뚱 있을 줄 알고 그냥 사격 바로 난사해봤는데 안 됐네요. 아, 이게 조금 거시기한데 파파파로 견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겁나 세네 정말. 좋아요. 음, 잡나요? 오케이, 요렇게 마무리했습니다.
もう大丈夫だ。
야, 십칠 호 진짜 좋아졌는데요. 지금 충분히 어, 쓸 수 있는 수준으로 확 끌어올려졌고요. 어, 제가 오늘 영상 찍으면서 진짜 너무너무 재밌게 찍었습니다. 한 열대 판, 스무 판 정도 쓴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정말 예전 그 시절, 딱 그 시절의 슈퍼 십칠 호 느낌이 딱 들었고요. 어, 그만큼 정말 좋아졌다는 거죠. 근데 아, 그때 처음 나왔을 때는 진짜 슈퍼 십칠 호 진짜 극악무도하고 정말 최악이고 개사기고 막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 뒤에 이제 다이마 시대를 우리는 거쳤고 울풀프 시대를 또 거쳤고, 막 중간에 막 한마스 같은 애를 전장 받아서 미쳐 날뛰고, 막 뉴브반이 지금 막 진짜 난리를 치고 있고, 뭐 요런 메타를 거쳐서 그런지 슈퍼 십칠 호 지금 성능적으로 너무 좋아졌는데 극악무도하다 이런 느낌은 아니네요. <laughs> 아, 이게 확실히 인플레이션이 오긴 왔나봐요. 어떤 이게 단순히 이제 뭐 댐증, 댐감에 대한 인플레이션도 있겠지만 기믹들이 워낙 요즘에는 막 난무하다 보니까 아, 슈퍼 십칠 호 선녀네요. <laughs> 뭐 아무튼, 네, 아무튼 약간 사담이었고, 어, 한번 저처럼 슈퍼 십칠 호 좀 별 높으신 분들 한번 써보세요. 어, 제가 솔직히 명함 뭐 아니면 육성 요 정도 분들 쓰라고는 제가 차마 말은 못하겠어요. 근데 저처럼 별이 좀 높고 뭐 하여튼 뭐 빨별로 넘어가시는 분들은 지금 정말 좋거든요. 퍼포먼스 너무 좋고, 특히나 지금 메타 자체가 한 판 한 판이 굉장히 길잖아요. 뭐 뉴브반, 울빠꽁, 그 다음에 제일 많이 나오는 저기 지티 듀오 두 명, 지금 뭐 버티기에 브레이크에 뭐 케이오 보호에 정말 징글징글해요. 근데 이 슈퍼 십칠 호가 피 회복을 극 막 드라마틱하게 낮추기 때문에 버티기 캐릭터들은 순식간에 잡아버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써보세요. 어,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아, 이런 식의 뭐 티어 부스트 주는 거 저는 정말 적극적으로 <laughs> 찬성하는데, 반다이가 아, 자꾸 신캐 밀어주기 식으로 하니까 좀, 참, 아, 그게 아쉽네요. 진짜 픽업 부스트는 좀 없애고 이런 식으로 좀 이제 구 캐릭터들 티어 부스트는 좀 이런 식으로 좀 재밌게 해주면 좋을 것 같, 진짜 게임 재밌을 것 같은데 앞으로도 이렇게 좀 운영되길 바라고, 다음 영상은 당연히 울포 오입니다. 울포 오. 정말 한때 최 메타 최고 정점이었던 울포인데 이번에 또 S티어 부스트 받으면서 댐증 확 받았거든요. 안 써볼 수 없겠죠. 다음 영상은 울포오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